We're walking through the jumping through the warmest of white.
네, 안녕하세요. 차유진 역의 주원입니다. 네, 일본 노다메 칸타빌레와 저희 내일도 칸타빌레의 다른 점은 어, 일본에는 우선 배우들이 굉장히 재밌는 표정과 어떤 또 재밌는 동작들, 뭐 이렇게, 이렇게 눈을 이렇게 흰자 보이는 것처럼 <laughs> 이렇게 뒤집어 까는 거, 네, 뭐 그런 것들을 하는데 어, 저희들은 상황을, 그러니까 그 캐릭터가 재밌게 한다기보다는 그 상황을 재밌는 상황으로 만들어서 배우들이 거기에 물들 수 있는 어떤 그런 상황들이 많이 만들어지는 것 같고요. 코믹 연기가 그냥 자연스럽게 그 상황에 나오도록 하게 해서 사실 뭐 크게 힘든 부분은 없는 것 같고, 그 연습 과정은 제가 한 다섯 달, 여섯 달 전부터 이제 지휘랑 피아노랑 바이올린 연습했는데, 물론 모든 악기가 정말 힘들고, 네, 저한테는 생소한 부분이라 이제 힘든 부분도 있는데, 어, 그래도 음악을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재밌게 연습했던 것 같고, 어, 촬영 때도 이제 악기 장, 이제 촬영 장면이 나오면 굉장히 설레기도 하고, 네, 최, 최대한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원 오빠, 주원 오라방이 너무 잘 맞춰주고 제가 그래도 나름 캐릭터가 <laughs> 있는 역할이라서 저의 연기를 받아주시기가 참 힘드실 텐데 체력적으로나 여러 가지로 근데 너무나 잘 그 연기도 잘 받아주시고 서로 상의도 많이 하고 촬영 전에 그런 상황 설정들을 잘 만들어서 너무너무 열심히 하, 연기하시고 좋은 배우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이번 작품을 준비하는 과정 중에 이제 실제로 오케스트라 분, 오케스트라가 이제 리허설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봤었는데, 제가 그 전에 어떤 오케스트라 공연을 볼 때, 아, 내가 그동안 왜 지휘자를 안 봤을까 이런 생각을 했었어요. 지휘자를 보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 재밌고 그 사람의 어떤 그 음악을 전달하려는 그 행동이 하나하나 느껴지고, 또 그 사람을 보고, 지휘자를 보고 있으면 내가 막 소름이 돋을 정도로 어, 하여튼 그런 걸 제가 기운을 받았거든요. 근데 저도 그래서 이번 드라마는 내가 물론 정말 지휘자 그 마에스트로처럼 지휘를 훌륭하게 할 수는 없지만 하면서 어떤 그 지휘자가 음악에 취해서 지휘하는 모습을 시청자들한테 전달을 하면서 내가 어떤 그 정말 소름 돋는 어떤, 아, 정말 열정적으로 지휘를 하는구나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고.
Off on you as we dance. And I don't know Yet when you smile at me, if you do feel this, or if it's just me. Is it just me?